도전하는 젊음 이동진 씨의 얘기부터 듣겠습니다.
가슴에 큰 세상을 품고 오겠습니다. 만약 제가 돌아오지 않더라도 부디 슬퍼하지 마세요. 저는 매 순간 가슴 뛰는 삶, 그리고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브라질 아마존 마라톤에 참가하기 전 저는 부모님께 유서를 남겼습니다. 험난한 정글 속에서 신변의 안전을 장, 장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마존은 정말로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가끔은 사람들 옆으로 야생동물인 재규어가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어이구.
육 박 칠 일 동안 강을 건너고 늪을 지나야 하는 진짜 정글 속에 던져졌습니다. 마라톤을 한 지 오 일째 되는 날부터 진통제 없이는 걷기가 힘들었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물집이 터지고 발톱이 여덟 개나 빠져나갔습니다. 육체적 고통만큼 괴로운 것은 정신력 싸움이었습니다. 매 순간 내가 왜 여기서 이렇게 고생을 하나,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어, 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마흔다섯 명의 마라톤 참가자 중 한 명, 두 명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저는 힘이 들 때마다 생각했습니다. 다리에 신경이 끊어지지 않는 이상 포기하지 말자. 스스로를 채찍질했습니다. 지금 포기해버리면 앞으로 하는 일도 모두 포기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이를 악물고 버틴 결과 아마존 마라톤 완주자 중 열한 명에 포함되었습니다. 최연소 완주라는 명예도 얻었습니다. 이는 몇 년 전만 해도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 저는 지극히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뭔가 좋아하는 것도 없었습니다. 자신감이 없어서 제대로 발표를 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재수를 해서 대학에 들어갔지만 이런 삶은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수동적이고 무기력한 스스로를 바꾸고 싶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극한의 도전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해병대를 지원했습니다. 군대에서 히말라야 원정대를 지원해 제대 사 일 만에 오천팔백 미터의 히말라야 곤도그로라 등정에 성공했습니다.
오.
그리고 울진에서 독도까지 이백사십 킬로미터 릴레이 수영 횡단을 하면서 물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냈고, 뉴욕에서 엘에이까지 단돈, 단돈 팔십만 원으로 육천 킬로미터 자전거 횡단을 했습니다.
어.
현재 세계 대륙 열한 개 국가를 일주한 후 비행기 조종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어서 시작한 저의 도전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도전을 하기 위해 큰 다짐이나 각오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해보세요. 곧 달라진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네, 아유.
와.
유서? 그걸 아무나 쓰는 게 아닌데 부모님이 보셨어요?
부모님은 뭐 친구들한테 영상으로 이제 유서를 남겼었습니다.
어. 음, 근데 뭐 웃을 일은 아닌데 사실은.
음.
<laughs>
제가 부모 입장이면 참 기가 막힐 것 같아요.
네. 기가 막히죠, 부모 입장에서는.
예.
예.
근데 이게 그때 제가 죽겠다라는 생각으로 쓴 게 아니라 그만큼 꼭 해내고
예. 음.
음.
싶다라는 이제 의지를 좀 표현해내고 싶어서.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순신 제독처럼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음.
그렇죠. 음.
<laughs> 아유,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러네요. 네, 그런데 브라질 아마존 마라톤은 왜 도전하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이제 대학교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네네.
네.
히말라야 갔다 왔는데 정말로 내가 해보고 싶은 걸 해보자.
음. 예.
음.
근데 제가 아주 어릴 적 꿈이 배드민턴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었었거든요.
어.
어휴.
근데 실제로 제가 이제 국가대표 코치님들을 찾아가서 어, 한 번도 운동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운동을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체대 감독님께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삼십 년간 배드민턴을 가르쳤는데 너 같은 이상한 애는 처음 봤다.
음. 어, 왜, 왜, 왜 이상해요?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도전하는지.
왜냐면은 스무 살이 넘어서 운동을 처음 시작해서 국가대표가 되겠다고 학교를 휴학하고 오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냐.
어, 하겠다고? 어. 참, 뭐. 예.
아.
그렇죠. 그 배드민턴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발이 안 떨어지는 운동이 그건데.
어.
예.
음.
오.
근데 제가 신기하게도 그렇게 해서 다섯 분의 코치님을 제가 구했습니다.
음. 그게 어떻게 되셨어요, 나중에 결국은?
오.
그래서 육 개월간 제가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이제 훈련을 했는데요.
네.
세상에.
그래서 한국체대, 뭐 성남시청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도 훈련하고.
음.
대단합니다.
근데 결국 육 개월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불가능하다는 걸 좀 알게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걸 포기하고 학교로 돌아왔는데 그때 <laughs> 학교를 와서 제가 한 장의 사진을 발견해요.
음.
그게 바로 이제 아마존 정글 마라톤 사진인데요.
그랬군요.
어.
어떻게 오지에서 마라톤을 뛸 수 있지라는, 그래서 어, 충격을 받으면서도 나를 세상에 한번 던져보자.
음. 네. 어.
음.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제일 궁금한 거는 그 아마존을 가도 그렇고 뭐 어딜 가도 그렇고 머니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돈.
네.
자금.
그때 총 필요한 돈이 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참가비 자체만 삼백오십만 원,
오.
오.
네.
그리고 항공료 포함해서 이제 체류비 그리고 장비 준비해서 천만 원이 나오는데, 어, 시중에, 에, 수중에 이제 돈이 백만 원도 없는데 어떻게 구할까 하다가 때마침 아시아나에서 드리밍즈라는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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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군요.
그래서 대학생들에게 꿈을 실현시켜준다는 의미로 이제 항공권, 왕복 항공권과 삼백만 원을 지원해준다.
어. 음. 그랬군요.
음.
그걸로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거기 지원을 해서
어. 혹시 부자는 아니시고?
저는 돈은 그래도 조금은 있어야죠.
예.
아무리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맨땅에 헤딩을 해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냥, 야, 근데 대단한 분들.
그래서, 예.
갔다고 이제 쳐요. 그렇게 해서 돈을 굴려서 갔어.
네.
갔는데, 그 아마존이라는 데도 그렇고, 이게, 이게 발 딛는 데마다 다 이게 그 뱀이 나올 수도 있고, <laughs> 예,
아, 뭐, 얼굴이
예.
예, 벌레 나올 수도 있고, 미국 횡, 횡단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굳으셨어요.
예.
그리고 엘에이나 뉴욕 쪽은 또 사막도 있고 그래서
응, 응. 그러니까.
네.
굉장히 위험할 거라고
음.
겁 안 났습니까?
생각했어요.
그 겁이 사실 처음에 이제 출발할 때 이런 그 한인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응.
내가 어제 뉴스를 봤는데 필라델피아 쪽에 이제 작은 야산에 어떤 집이 있는데 거기서 시신 일곱 구가 발견됐다.
응.
그 너가 출발하면은 절대 안 되니까 내가
어.
음.
마지막에 너를 막아야 된다. <laughs> 이제 떤 예.
<laughs> 아니, 근데 그래도 하셨어요?
그래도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뉴스에 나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정말로 일상 예, 평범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 이분이 생각 자체가 우리랑 달라요, 좌우가.
예.
그러니까요.
네. 어.
도전한 그 결심하는 그 순간부터 모든 게 아무것도 아닌 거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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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리고 미동, 미국 횡단할 때 팔십만 원 갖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그 팔십만 원으로 뉴욕에서 엘에이까지 이렇게 갈 수 있었어요?
숙식 해결하고.
그때 사실 아마존 준비하면서 돈이 워낙 많이 드니까
네.
어, 어.
사실 미국 횡단을 준비하면서 제가 가지고 갔던 게 자전거 한 대랑 옷까지 그리고 지도랑 이제 아이폰의 지피에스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음. 네네.
일단 서쪽으로 가자.
음.
가다 보면 뭐 엘에이가 나오겠지 이렇게 출발했는데
음.
오.
가면서 돈을 어떻게 해서든 아껴야 되니까 생각한 게 그럼 현지인에게 잠잘 곳을 좀 제공을 받자.
음. 아, 미국 사람한테?
음.
예.
어.
제가 아는 사람이 엘에이에 이제 아시는 분이 두 분밖에 없었는데
어.
음.
어.
그래도 사람이니까 뭔가 통하지 않겠느냐.
어.
그래서 도착한 곳에서 이제 잠잘 곳을 찾기 시작했죠.
아.
음.
네.
어, 그러면 영어를 굉장히 잘하셨나 봐요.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영어를 제가 세 가지가 부족했는데 돈이 없고 영어 못하고 아는 사람 없고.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아, 이거면은 내 젊음을 충분히 불태울 수 있겠다.
산무 가지고 가지고 산무.
맞은편에 있는 박중현 씨가 큰 웃음으로 계속 웃는 거 보니까 기가 차시죠?
어. 어. 네.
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정말.
네.
저라면 꿈도 못 꿀.
그러니까 no English, no money, no people이에요.
네, 맞아요.
그죠?
음.
와, 대단하, 대단하다.
어,
저는요, 저도 한번 시도해봤거든요. 전 차로 시도했는데
네.
네네.
음.
거짓말 안 하고 어디쯤 갔는데 한 하루 종일을 사람 개미 한 마리 볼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무서워서 왔어요. 다시 돌아서.
아, 그러세요?
네, 저 시카고 밑에 어디까지 갔던 기억인데
아.
네.
그때 언제, 나이 어릴 때였어요?
하여튼 네. 서른한 살 때. 네.
음.
오.
아, 스물아홉 대. 스물아홉.
어, 그 나이 땐 다들 그런 도전을 <laughs> 하시는군요.
응. 하여튼 대단합니다. 자, 어우, 이, 이번에 그러면은, 음, 아직 막 가슴이 툭툭툭 튀, 튀, 뛰는데 제가.
오.